이건 한 번씩 다 써야 되는 거 아니잖아. 하나만 쓰면 되잖아. 너무 많아. 우선 이렇게 와줘서 너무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추운 날씨도 불구하고 사실 앨범도 너무 오랜만에 내서 또 이렇게 저도 되게 설레는 마음에 이렇게 달려왔는데요. 비가 올라가나? 이거. 오케이. 근데 좀 놀랬던 게 오랜만에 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제 사인을 뭐 11년, 뭐 19년, 뭐 17년 이렇게 되게 만에 받으신다고 말씀을 이렇게 많이 해주시는데 저도 놀랐어요. 제가 데뷔한 지 이제 20년이 됐는데 아, 사인회를 많이 안 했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그렇다고 너무 네라고 하면 제가 뭐가 돼요. 많이 할게요. <laughs> 네, 아, 근데 좀 몰랐어요. 저도 생각이 드는 게, 아, 내가 이렇게 많은, 이렇게 여러분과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, 자리를 많이 마련하지 못했구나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올해 좀 많이, 반성하게 또 되고, 이제 얼마 안 남은 2018년, 이제 한 며칠밖에 안 남았잖아요. 마무리 잘 하시고, 내일도 팬미팅이 있지만, 사실 내일부터 아마 혜성이 형 공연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또 형한테 가서 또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가시는 분들, 그리고 사실 제가 뭐 시상식도 있었고 그 전에 또 다른 일들 때문에 민호 형 공연 때는 못 갔어요. 그리고 아쉽게도 혜성이 형 공연 때는 내일 또 제가 팬 사인회가 있고 또 약속이 <laughs> 이게 잡혀져가지고 어쩔 수 없죠. 그쵸? 너무 스케줄이 겹쳐가지고 아쉽지만 또 내년에 저희 신화가 또 공연하니까 여러분들 또 많이 서운해하지 말아주시고 내년에는 아무래도 더 좋은 모습으로 또 많이 보여드릴 것 같아요. 뭐 정말 스펙타클한 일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만큼 많이 기대해 주시고, 그리고 좀 더 노력을 해서 앞으로도, 근데 여러분들이 정말 기다리고 이렇게 팬사인 때 보시니까 꼭 캠프를 꼭 언제 하냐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질문이 있었지만, 캠프 내년에는 꼭 어떻게든 성사를 꼭 시켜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고요. 왜냐하면은 스케줄이 맞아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렇잖아요. 또 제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 안 되잖아요. 하는 날짜만. 여러분 또 스케줄 안 된다고 바꿔달라면 어떡해? 아니에요? 알겠습니다. 정말 2018년 마무리 잘 하시고 19년도에는 정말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. 정말 이게 추첨을 해서 두 분께 제가 폴라로이드죠? 맞죠? 그때 찍은 거죠? 제가 그때 사진 찍었을 텐데, 자, 이거 되게 막 이렇게 두구두구두구두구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. 네. 92번! 한 분 더. 저는 <clears throat> 14번! 14번이에요. 네, 92번, 14번. 이렇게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또 와주시고, 사실 개인 팬사인회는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서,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쑥스럽기도 하고, 축하드립니다. 대박나세요. 네. 정말 <clears throat> 이제 며칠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연말 때 뭐 약속 있으신 분들 많으실 거 아니에요? 꼭 아니에요? 컨디션 꼭 드시고요. 많이 드시지 마시고 내년에는 정말 항상 우리 행복하고 우리 꽃길만 걷길 꼭 바랄게요. 여러분들도 뭐 취직 뭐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꼭 정말 좋은 회사에 또 취직하시고 돈 또 대박 나시고 서머 아니 내년에 캠프 꼭 어떻게든 성사시키게 할게요. 어떻게든. 그리고 또 신화 공연 물어보시는데 내년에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리고 또 뭐였지? 또 지금 하나 또 있었는데. 앨범 활동. 네, 미안하지만 앨범 활동은 많이 못하게 되었어요. 왜냐면 내년에 또 팬미팅과 또 사인회와 그리고 또 나름 또 다른 걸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추운 날에 뭘 먹어야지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물어보시는 분 많잖아요. 네, 저는 곱창전골 강추합니다. 네, 거기다가 우동사리 넣어가지고 꼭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여태까지 앤디였습니다. 내일 또 봬요. 감사합니다. 배고프실 텐데 맛있는 거 드세요. 저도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. 네? 비밀이에요.